이야기하고 현재 우리 신도림 주민이 이야기하는 걸 갖다가 전혀 응답 안 하고
2024년 9월 6일 구로구의회 본회의실 앞에서 주민들은 신도림역에 인접한 디큐브시티 현대백화점의 용도 변경을 반대하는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아니 신도림동을 대표하는 의원께서 안 하고 의원으로서의 역할을 갖다 안 하시는 거 아닙니까?
지난 2022년 6월에 디큐브시티 백화점을 인수한 이지스자산운용이 상업시설인 건물을 오피스 공간으로 바꾸겠다고 나서면서 주민들의 반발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지스자산운용은 2024년 3월에 구로구청에 용도 변경 신청서를 제출하였고 심의는 통과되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심의가 보류돼 있는데 통과됐어요?
심의는 통과됐어요.
주민들은 용도 변경 및 진행 과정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였고 여러 가지 우려 사항에 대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 다음에 갖고 와서 글로벌 혁신기업이요? 말이 좋지 글로벌 혁신기업이요? 동물실험실 만듭니다. 거기에. 그거를 모르고 지금 얘기하시는 겁니까? 알아보시고 하셔야 됩니다. 백화점이 나가고 안 나가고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관심 없습니다.
맞아요. 거기 포커스 맞추지 마세요.
단 이지스가 들어와서 사모펀드가 들어와서 먹튀를 분명히 199% 할 거다.
네.
신도림동뿐만 아니라 구로동에 메이저 백화점이 빠져버리면 더 이상 못 들어옵니다. 용도 변경이 돼버리면은. 그리고 오피스도 아시다시피 가산동, 디지털 단지, 생각공장 엄청나게 생겨요. 지금 다 공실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런데 또 용도 변경해가지고 하면은 오피스 공실이 분명히 또 생긴다는 얘기예요. 지금 인터넷으로 다 사업을 하는데 오피스를 공유 오피스를 한다는 거는 말이 안 돼요, 지금. 우리 구민들도 마찬가지 정상적인 어떤 생활 문화를 즐기는 과정에서 호텔이 빠져나가 버렸잖아요. 쉐라톤이 없어졌다는 얘기예요.
용도 변경 해주는 바람에.
메이저 호텔이 없어진 거예요, 지금. 그러면서 외국인도 그만큼 백화점이 줄었어요. 옛날에는 외국인들도 호텔을 묵으면서 쇼핑도 했었어요. 근데 지금 그 과정이 호텔이 빠지면서 우리 구로구에 그만큼 소비가 줄은 거죠.
용도 변경 해주는 바람에 위성 돈이
그렇죠. 그러면서 지금 백화점까지 빼버린다고 하면 구로구민들이 어디를 갑니까? 목동이나 여의도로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는 위성도시나 다름 없어지는 거예요. 세계적인 건축상을 받은 건물이에요, 지금. 건축가협회라든가 지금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그런 분들이 안다면은 황당한 사건인 거예요.
하지만은 구청장은 선출직이에요. 구민이 구민을 위해서 일하겠다고 해서 저희가 투표를 했고 구청장은 당선이 됐어요. 그럼 구민을 위해서 일해야 됩니다. 구민에 대해서는 그날도 보셨지만 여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주택과장님이 중간중간 변호하시느라고 일어나서 말씀하셨죠. 구청장은 전혀 이 사건에 대해서 자세하게 모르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그동안에 저기로 봤을 때는 주민의 의견은 반영되지 않고 이지스의 의견을 마치 사실인 양 저희들한테 그렇게 보여주는 걸로 판단하는 걸로 봐서는 아, 구청장과 구청은 이지스 편이구나. 그렇게 우리가 오해할 수밖에 없게 만들었어요.
저희 구청이 솔직히 말하면 민원이 저희 민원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저희 민원도 있고 도서관 민원도 있고 여기 거리공원 주차장 싸움 민원도 있습니다. 그 민원을 다 통합해서 민원을 보고 싶지 않아서 아니면 민원을 소통하는 게 싫어서 그래서 민원 구청장이 바란다는 민원을 막아놓으셨나요 혹시? 구청이 너무 지역 주민의 소통을 막고 있다, 안 한다. 구청장님이 법의 테두리 안에서 말씀하신다 그러는데 법의 테두리가 아니라 민원을 들을 생각이 전혀 없다. 그걸 말씀드리고
한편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이지스자산운용은 현대백화점 폐점 이후에 코엑스처럼 상층부는 오피스로, 저층부는 새로운 브랜드의 리테일로 리뉴얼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이지스자산운용의 발표에 대해 주민들은 믿을 수 있겠냐는 의견이며, 허가가 나지도 않은 내용의 기사가 구청 엘리베이터에 허가가 난 것처럼 게시된 거에 대해서도 이해를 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또한 주민들은 지역구 구의원들에게 주민들의 절규에 귀를 기울이고 지역 현안에 보다 적극적인 관심을 갖고 의정활동을 펼칠 것을 거듭 당부했습니다.
그 의원님들이 지역을 찾아다니면서 고민을 들어주셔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게 맞는 거죠.
그게 맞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찾아오기까지 해야 됩니까? 그 책임 없습니까?
그 자리에 왜 계시는 겁니까?
그 책임 없습니까? 왜 발의를 안 하십니까?
그리고 말 안 해서 몰랐다.
우리는 당이 중요하지 않아요.
소통하지 않는다.
지금 주민이 지금 국힘이고 민주당이고 당을 우리가 구분합니까?
이유만 대신다.
왜 발의 누구 하나 얘기 안 하십니까? 그러고서 구로 국민을 위해서 신도림을 위해서 일한다고 얘기하십니까?
그러니까 용도 변경을 이제 안 하시는 목적이 하려면은 어떤 방법이 있는지
그게 저희는 정말 피를 토하는 마음으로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고민을 해봐야지.
객관적으로 보시겠죠. 내일 아니니까. 예? 우리가 왜 이렇게 생업을 포기하고 이렇게 다니는지 아십니까? 구로구의회는 국민을 위해서 일해야 되지 않습니까? 왜 펀드 자산을 대변합니까? 구로구 앞으로 이제 30년, 50년 뒤에 어떻게 변화될지 미래를 생각하고 해야 됩니다. 당장이 중요합니까?
변경 관련돼서만 어떤 내용 관련돼서만 방법론을 고민해 보자고요.
네, 저희는 그래요. 예, 원팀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용도 변경 반대.
그 의원님들이나.